예, 안녕하세요. 7513입니다. 예, 이 작업을 빨리 해야 되는데 인트로를 몇 번을 찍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저희는 다 비전문가잖아요. <laughs> 좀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 전 영상에서는 이 카라반 색이 약간이 아니죠. 거의 하늘색이었습니다. 밝은 하늘색. 그때는 바로 칠했었고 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런지 하늘색이었었는데 지금은 제가 원하는 색으로 거의 된 것 같아요. 이게 가면 갈수록 약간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칠했을 때 저희가 이제 페인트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 롤러에 있는 붓 털 같은 거나 누룽지 털이 막 날라서 되게 거칠고 아주 보기 안 좋았습니다. 토요일 날 어제 사포로 이제 다 갈아내고 다시 두 번 정도 더 칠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런 결과물을 이제 얻었고요. 외장 페인트는 이제 더 이상 안 할 거예요. 이제 조금씩 손보는 거 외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칠하는 거는 안 할 겁니다. 너무 힘들어 가지고 어제 하루 종일 했어요. 페인트 작업만. 또 <laughs> 창문을 빨리 달아야 되는데. 어제 작업한 거 조금 보여드릴게요. 처마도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에 하얀색 띠 같은 게 있고 안쪽 처마도 흰색으로 이제 한 다음에 실리콘을 쐈습니다. 오늘 할 거는 저번에 말씀해 드렸듯이 창문입니다. 창문. 외장은 이제 뭐 외부 전원이나 수납 문 같은 거 만드는 그거 외에는 이제 거의 마무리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간단하게 창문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창문을 갖다 꽂을 테니까 두 개를 한번 비교를 부탁드립니다. 예, 하나는 이렇게 검은색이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흰색입니다. 저 흰색 그 테두리를 돌려야 돼서 그냥 흰색으로 가야 되나? 깔끔하긴 하네요. 와이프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이들하고 와이프한테 물어봤더니 흰색이 깔끔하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기에도 흰색이 깔끔해요. <laughs> 그래서 일량이 엄청 많이 줄었네요. 저희 검은색으로 칠하는데도 뭐 엄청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그냥 흰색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뭐 창문 다는 거는 충분히 이제 할 것 같네요. 딱딱딱 끼워 넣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설치할 PJ 창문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예, PJ 창문은 프로젝트 창문이라고 합니다. 어디에서 많이 사용하냐면 일반 회사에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많이 보셨을 거예요. 비 오는 날 열어놓기 좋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밀면 열리는 PJ 창문입니다. 예, 바깥에서 보기도 좋고.
예, 사무실에서 쓰는 창문은 이제 더 좋은 거고요. 저는 그냥 저렴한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 PJ 창문은 유리를 껴 넣을 때 실리콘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안에 구멍이 있죠. 이 구멍에다가 고무를 넣고 이 안쪽에도 고무를 넣고 해서 밀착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창문 따로 유리 따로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요거는, 요 고무 넣는 거는 유리에서 하는 건가 봐요. 그래서 지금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고무를 사기도 그렇고 그래서 또 고무를 넣었다가 이 안에서 물이 유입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우려 때문에 그냥 저는 유리를 그냥 끼고 바깥에서 그냥 실리콘을 쏘겠습니다. 아예 물이 유입되지 않도록 바깥에서 실리콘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구입한 유리인데요. 예, 두께가 좀 두껍죠. 예, 0.5mm입니다. 예. 0.5cm죠. 예. 5mm짜리 폴리카보네이트입니다. 엄청 투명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하나 설치해 놓은 게 있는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얘입니다. 예, PJ 창문 유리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PJ 창문은 실리콘을 쓰지 않아요. 그래서 개스켓이 유리를 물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 개스켓을 이제 먼저 제거를 해야 됩니다. 힘있게 이런 식으로. 안 되면은 구두칼을 이용해서 아니면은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예. 얘 먼저 떼내려면 안 됩니다. 얘 먼저 떼려면 여기 막히잖아요. 그러니까 얘 먼저 떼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 힘으로, 예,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예, 5T짜리 5mm 아크릴입니다. 다행히 이제 맞네요. 제가 뭐 치수에 맞게 주문을 했지만 혹시나 틀릴 수 있어서 <laughs> 그래서 RS 드라이버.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여기에 이제 고무가 들어가서 밀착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고무 같은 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평생 쓸 거고 깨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놓고 바깥에서 실리콘을 쏠 예정입니다. 조립을 할 때는 이렇게 걸어 놓은 상태에서, 아까 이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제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걸어 놓은 상태에서 힘으로 예, 이렇게 하면은 유리를 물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 그 다음에 얘를 이용해서 만약에 고무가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해서 그냥 끝난 작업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고무를 안 넣기 때문에 요 바깥쪽에서 여기에다가 이제 투명한 실리콘을 쏘겠습니다. 그러면은 방수도 되고 유리도 안 움직이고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7개를 작업하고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겉에서 투명 실리콘을 쏘겠습니다. 실리콘은 갖다 놓는 게 아니라 그냥 긁는 겁니다. 한번 긁어 보겠습니다. 투명해서 잘 쌌는지 안 쌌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잘 표시는 안 나니까 다행이네요. 예, 창문에 실리콘이 이제 다 말라서 창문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침대 쪽 긴 창문이거든요. 요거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하나 달았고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 이제 폼을 이 안에다 쏴야 됩니다. 근데 이 폼이 이 로즐 두께가 여기가 이제 되게 두껍거든요. 그래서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빨대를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빨대를 이용해서 빨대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 폼은 뭐 방수나 뭐 이런 거보다도요, 요 틀하고 요 샌드위치 판넬하고 잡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안에서도 다시 막을 거고 바깥에서도 또 다시 막을 겁니다.
예, 카라반 창문 총 7개를 다 달았습니다. 이쪽 오른쪽에 3개, 그 다음에 뒤쪽에 이렇게 3개. 출입문은 안 달았고요. 출입문은 아직. 그 다음에 이 뒤쪽에 또 하나 해서 총 7개의 창문을 다 달았습니다. 예, 창문을 다니까 조금 더 분위기가 살고 카라반이 완성된 느낌이네요. 예, 저기 보이는 게 방충망이고요. 예, 방충망도 총 7개 주문했습니다. 이 방충망이 의외로 되게 비싸더라고요. 즉 크나 작으나 무조건 50,000원입니다. 아, 방충망 <laughs> 샤시하고 거의 비슷해요. 이 샤시, PJ 창문 샤시하고 방충망 가격하고 그냥 거의 비슷합니다. 방충망은 어떻게 작동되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PJ 창문 방충망하고 그냥 비슷하고요. 뭐 이런 형식으로 그냥 달리는 겁니다. 장착은 여기 구멍 여기에다가 피스를 4개 박으면 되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닫혀져 있을 때, 창문이 닫혀져 있을 때는 다 끝까지 못 내려요. 그렇기 때문에 창문을 열고, 창문이 열면 뭐가 들어오겠죠. 벌레나 뭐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걸 잠근 다음에 다시 이걸 누르면 열립니다. 그리고 창문을 이렇게 닫고. 방충망은 뭐 설치하는데 크게 뭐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다음 주는 카라반을 끌고 가서 무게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예, 제 아는 지인이 자기도 카라반이 있는데 지금 제가 만든 카라반이 분명히 750kg가 넘을 거라고 합니다. 왜냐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는 벽도 얇고 창문도 얇고 아무튼 가벼운 거로 만들었는데 7513님은 엄청 무거운 거로만 지금 현재 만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봐도 <laughs> 무거운 거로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가격을 따졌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싸면서 좋은 소재를 찾아줬기 때문에 뭐 아무튼 그런 건데, 무게를 한번 다뤄봐야 될 것 같아요. 무게를 다뤄보고 남은 그 무게에 따라 안에 인테리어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를 끌고 가려면 견인 마운트하고 견인 볼하고 이렇게 있어서 앞에 체결을 한 다음에 끌고 가야 되는데, 월요일 날 바로 주문해서 그 주에 달 수 있으면 바로 끌고 가서 무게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